교통사고 없는 행복한 미래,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전하는 교통안전 이슈의 총집합, 교zip합. 네, 안녕하세요. 박선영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저물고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성큼 다가오고 있는데요. 새해 달라지는 교통정책이 있다는 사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새해가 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정보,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바뀌는 교통정책에 대해 핵심만 골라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매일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그동안 매일 빠져나가는 교통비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죠? 앞으로는 그런 걱정을 덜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동거리와 관계없이 대중교통 이용 금액을 기준으로 마일리지를 적립해 교통비를 환급해주는 K-패스가 내년 칠월부터 추진되는데요. 월 이십일 회 이상 정기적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경우라면 최대 육십 회까지 마일리지를 적립하고 그 다음 달에 적립된 마일리지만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의 알뜰 교통카드는 별도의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하여 직접 출발과 도착을 입력해야 했는데요. 새로 도입되는 K-패스는 이동거리와 무관하게 이용 금액을 기준으로 일정 비율을 적립함으로써 이용객들이 더욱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요즘 전동 킥보드와 같은 개인형 이동장치를 길거리에서 쉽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그동안 개인형 이동장치의 안전을 고려한 도로 설계 지침은 미비한 실정이었습니다. 이에 국토교통부는 지난 시월 십구일부터 개인형 이동장치를 고려한 사람 중심 도로 설계 지침 개정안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바퀴가 작고 회전 반경이 큰 개인형 이동장치의 특성을 고려해 횡단보도의 턱을 낮추고 보행자와의 충돌을 막기 위해 개인형 이동장치 통행로를 인도와 분리하는 등 개인형 이동장치 운전자의 안전을 위한 설계 지침을 정하였습니다. 내년부터는 새로 지어지는 도로에 해당 지침이 적극 적용되어 도로에서 개인형 이동장치를 더욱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날이 늘어나고 있는 음주운전, 모두의 안전을 위협하는 중대 범죄인데요. 내년 시월 이십오일부터는 상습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된 사람이 다시 운전대를 잡으려면 차 안에 음주운전 방지 장치를 무조건 부착해야 합니다. 지난달 국회를 통과한 도로교통법 개정안에 따르면 오 년 이내에 두 차례 이상 음주운전 경력이 있는 상습 음주운전자는 최대 오 년의 운전면허 결격 기간 동안 음주운전 방지 장치가 부착된 차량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음주운전 방지 장치는 운전자의 음주 여부를 확인하여 술에 취한 상태에서는 자동차의 시동이 걸리는 것을 차단하는데요. 만약 장치 부착에 해당하는 사람이 장치를 달지 않고 운전대를 잡게 된다면 면허 취소 처분을 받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겠습니다.
수소차, 전기차, 하이브리드차와 같은 친환경 자동차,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내년을 꼭 노리셔야겠습니다. 현재 친환경 자동차 구매 시 주어지는 혜택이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끝나기 때문인데요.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개별 소비세는 현재 수소차 사백만 원, 전기차 삼백만 원, 그리고 하이브리드차는 백만 원까지 감면해주고 있고요. 도시철도 건설에 필요한 자금을 모으기 위해 마련된 도시철도 채권 매입도 수소차와 전기차는 각 이백오십만 원, 하이브리드차는 이백만 원까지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다양한 종류의 친환경 자동차가 출시되는 만큼 친환경 자동차 구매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승합차나 캠핑카, 오 톤 이상 화물차와 같이 운전할 때 일종 면허가 필요한 차들이 있죠. 최근에는 거의 모든 차량에 자동 변속기가 일반화되어 있지만 아직도 일종 면허를 취득하려면 수동 변속기 차량을 통해서만 시험을 봐야 해 운전면허 취득 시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고려해 내년 하반기부터 자동 조건부 일종 보통 면허가 도입되는데요. 자동 변속기가 장착된 차량에 한정해 십 인승 이상, 십오 인승 이하의 승합차와 사 톤 이상 십이 톤 미만의 화물차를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일종 면허 취득 시 무조건 수동 변속기 조작 방법을 익혀야 했던 불편이 대폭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티에스에서 전하는 교통안전 이슈의 총집합, 교zip합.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바뀌는 교통정책에 관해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전해드린 소식 참고하셔서 새해에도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교통안전공단 교통안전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